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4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7절로서 백성을 대표해 말하고 있는 시편 기자는 의인들을 악하게 압제하며 괴롭히는 교만한 자들을 징벌해달라고 여호와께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8절부터 15절로서 시편 기자는 교만한 자들에게 그들의 어리석은 행위를 돌아보라고 권고합니다. 그것은 그 모든 행위를 완전히 아시는 여호와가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16절부터 23절로서 시편 기자는 의로우신 여호와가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악인들에게 보응하실 것을 확신에 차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신실한 자들은 악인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이 일을 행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뿐이십니다. 이 시편의 초반부터 이해해야 할 것은 복수하시는 여호와가 계시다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은 반복될 뿐만 아니라 각 소설의 첫 부분에 등장합니다. 복수라는 단어는 이 문맥에서 쓰인 것처럼 악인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것을 말하는 것도 맞지만 임의로 보복하려는 것처럼 들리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 시편의 요점은 언약의 하나님이신 야훼가 원수들을 심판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변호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은 여호와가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모든 고난을 마감하는 영광스러운 개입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 간구에서 시편 기자가 소원하는 것은 이 세계를 심판해달라는 명확한 행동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심판자가 되신다는 것은 모든 사람의 행위를 판가름하시되 의인들을 신원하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3절부터 7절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고 파괴하려고 악을 행합니다. 시편 기자는 여기서 악인들이 아무 제재도 받지 않고 행동하면서 즐기는 기쁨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것은 그들의 교만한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들의 교만한 말은 그들의 확신, 곧 하나님이 알아차리시지 못한다고 여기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랑하며 떠드는 것입니다. 그들은 짓밟고 곤고하게 하며 죽이고 살해합니다. 이 네 개의 동사는 신속하게 행해지는 악을 묘사합니다. 또한 이 단어들의 배열은 악의 강렬함을 강조합니다. 시편 기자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그들이 파괴하고 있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5절에서 초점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맞춰집니다. 6절에서는 초점이 폭력에 노출되기 쉬운 하나님의 사람들, 곧 과부, 나그네, 그리고 고아들에게 맞춰집니다. 간단히 말하면 악인들은 그들의 보호 아래 맡겨진 대상들, 즉 하나님이 보호하겠다고 약속하신 대상들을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이 그들을 보호하기를 거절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보호하시게 된 것입니다. 7절에 의하면 이런 악인들은 악한 행위 가운데에서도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기자가 그들을 감각 없는 바보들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8절부터 11절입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신실한 자들은 악인들에게 어리석은 행위를 버리라고 경고합니다. 이 시편의 둘째 단락은 악인들에게 자신들의 어리석은 길을 버리라고 경고하기 위해 지혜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곧 생각하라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이 자기들이 하는 행위를 알지도 분간하지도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그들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그들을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칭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얼마나 둔하고 멍청한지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그들에게 지혜롭게 행동하라고 호소합니다. 12절부터 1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신실한 자들은 자신들을 악인들의 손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징벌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시편 기자는 어리석은 자들에 대한 경고를 의인들이 받는 축복과 위로와 대조합니다. 하나님의 징벌에 지혜롭게 반응하고 그것과 더불어 주시는 계시를 신실하게 받는 자들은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얼마 동안 압제와 위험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계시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이 얻는 지식은 내적 평안으로 인도하며 그 결과 그들로 하여금 악인들이 심판의 자리에 설 때까지 견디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런 평안의 핵심은 안정이며 그 안정은 다가오는 보응을 상기시켜주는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한 확신에서 옵니다. 이렇게 안심할 수 있는 확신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거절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자신의 소유를 버리지 않겠다는 언약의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의인들은 언약으로 맺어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에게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변함없이 신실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인생의 환난을 통과하는 백성을 돌보시고 영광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이 세상의 잔인한 압제자에게 버려두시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성령은 그렇지 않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지속적으로 반복된 이 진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을 신원할 때까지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해줍니다. 16절부터 19절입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신실한 자들은 여호와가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며 위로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을 굳건히 신뢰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미 앞에서 여호와께 자신을 위해 일어나실 것을 호소했습니다. 따라서 이 절의 질문은 그 일을 행할 만한 다른 존재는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여호와가 일어나실 그분이 되어달라는 호소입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여호와가 그 일을 행하는 자가 되심을 확증하기 위해 17절에서 개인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절은 여호와가 개입하셔서 자신을 살려두셨다는 것을 단순하게 말합니다. 그의 근심이 너무 많아 의심과 절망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환난을 통과하면서 그를 붙들어준 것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보호하시고 붙드시기 위해 하나님이 개입하신 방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결과는 주의 위안이 그를 즐겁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신 사랑으로 시편 기자의 환난 가운데 개입하셨기 때문에 그의 영혼이 위태로운 근심에서 빠져나와 기쁜 위안으로 옮겨졌습니다. 20절부터 23절입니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신실한 자들은 하나님이 악하고 파괴적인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그들에게 보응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 확신은 고난 가운데 있는 다른 신자들에게 그들의 반석 되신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격려하기 위해 준 것입니다. 그 근거는 여호와가 의로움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기자는 20절과 21절에서 악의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과 공존할 수 없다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언급합니다.
여기서 원수들은 의롭고 연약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파괴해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함께 모여 의인을 대적하고 무죄한 자를 정죄합니다. 악한 통치자 아래에서 고통당하는 무죄한 사람들은 심판이 이루어질 때까지 여호와를 반드시 신뢰하고 그분께 모든 신원을 맡겨야 합니다. 이러한 확고한 믿음이 22절과 23절에 강력하게 언급됩니다. 여호와는 압제와 타락한 권력이 횡행할 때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래서 신실한 자들은 여호와가 자신들을 절대 그냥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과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는 날이 올 때까지 그들을 돌보신다는 것을 알고 그 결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소망이 23절의 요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자들은 여호와가 자신의 의에 대해 반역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 자신의 백성을 신원하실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악인들의 압제에 보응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